감독님, 그 사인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예술진흥원 영상제작계열 전임교수로 오게 된 최성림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상업 광고, 상업 영화에서 활동을 하다가 프랑스로 넘어가서 파리 8대학을 졸업하고 활발히 현업에 종사하면서 한예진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명입니다. 저는 처음에 상업영화를 시작했을 때부터 조명팀에서 일을 했었어요. 지금까지도 이 라이팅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관심을 갖고 영상을 만들 때도 조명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한예진 학생들에게 조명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기도 합니다. 제가 현업에서 일을 하면서도 한예진 학생들을 많이 만났었어요. 그것도 그게 10년이 좀 더 넘었었을 텐데도 그때도 한예진의 졸업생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현업에 종사할 때도 우리 한예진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그 친구들을 제가 가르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영광스럽게도 한예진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지는 않지만, 많이 사랑하지만 지금도 현업에서 저는 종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졸업생들하고도 지금도 같이 작업을 하고 있고, 오래된 졸업생들, 최근에 졸업한 졸업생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배우고 있지만 몇 년 안 지나면 저랑 또 같이 현업에서 일을 하는 동업자가 될 거예요. 실제 현장에서 작업하면서 교수랑 학생 관계가 아닌 이런 동업자, 같은 스태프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친구 같은 교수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이야 제가 가르쳐주는 입장이지만 제가 현장에서 만났던 한예진 졸업생들처럼 한예진 학생들의 실력이 좋기 때문에 곧 현장에서 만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동업자와 미리 친해지고 싶습니다. 방송 쪽으로는 20여 년 동안 좋은 작품을 만들어 오신 김민정 교수님과 영화 광고계에서 15년 이상 경력을 쌓고 현재도 프로덕션을 하고 있는 저 최성림 교수와 함께라면 그 어느 곳에서도 배울 수 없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시작은 여기 한예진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컷해줘! 아.